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네, 제 친동생 뉴스브리핑 캄보디아 편집장 오늘 취재를 따라가고 있어요. 어, 차량 제공을 해주면서요. Hi.
Hi, 안녕하세요. 어, 여기 십 년 전부터 캄보디아의 음악 교육을 위해 애쓰시던 어떤 한국분이 요즘은 온라인 콘텐츠도 만드신다 그래서 한번 취재하러 가는 중입니다.
어, 궁금하네요.
Go go!
제 동생은 매주 주간지를 발간하는 편집장인데요. 어떠한 자질을 갖고 있어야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취재 따라가기 콘텐츠. 그냥 평소처럼 해, 평소처럼.
오토바이, 오토바이.
저는 길을 그냥 건너려는데 동생은 조심성이 매우 많습니다. 자, 이곳은 캄보디아 뚫곡에 있는 사바이 스튜디오라고 하는 곳입니다. 동생은 인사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캄보디아 마당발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는 사람도 정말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무슨 웨딩 촬영, 돌 촬영 이런 것도 많이 하네요. 여기 이렇게 캄보디아 책들이 많이 있네.
음.
심심한데 책을 읽어보시죠. 동생도 캄보디아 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
តែពូកែនឹងតែងតែការពារគេជានិច្ចព្រឹកនេះវីរីបងខ្ញុំចេះអាន
번째 썸레인과 닥 번투만.
ប្រាំបី វ៉ា
어.
백 점에ប្រាំបី 아니죠? 번뜩 포잉 모로이 하이 아위ប្រាំបី
인터뷰 전날부터 미리 질문지를 꼼꼼하게 준비해 놓습니다.
아니, 잘해요.
그래요?
네.
한글 타자를 굉장히 빨리 칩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창 때는 팔백 타에서 천 타까지도 나왔습니다.
센터에서 아이들이 학교에 가지 못한 만큼 학교에 가는 다시 정상화가 되고 아이들이 학교에 돌아갈 수 있고 저도 학교로 돌아가게 되면
한 이십 분 정도 인터뷰했는데 삼 페이지를 썼네요.
<laughs> 근데 아, 다는 못 써서 이제 녹음한 거 들으면서 또 한번 정리를 해야 돼.
네.
잘 보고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저 구독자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우와.
어끈지라. 통역사의 도움 없이 캄보디아어로 바로 인터뷰가 가능합니다.
ជំរាបសួ រ ខ្ញុំមកពីខាងកាសែតកូរ៉េខ្លះខ្លះហើយនិយាយលេងប៉ុន្តែមិនបាច់ធ្ងន់ធ្ងរអីទេនិយាយធម្មតាបាន
그리고 캄보디아 사람들과 굉장히 빨리 친해집니다.
ខ្មែរអូយអត់ខ្មែរមែនទេ 와, 스마트아이 본 그냥. <laughs> 딸배요?
ចា
어, 큰 거구나. <laughs>
캄보디아어를 들으면서 동시에 한국어를 타이핑합니다. 아무나 쉽게 시전할 수 없는 스킬이죠. 캄보디아 말 잘 배워두기 잘했습니다.
아, 네. 이럴라고 캄보디아 말 배웠나 봐요. <laughs> 네. ហើយបងឯងបានផលិតវីដេអូមួយមួយមួយអាទិត្យមួយខែហើយ
ចូលមកដល់
គឺយើងបង្រៀនសិស្សដោយផ្ទាល់ ចាដល់ពេល COVID ដប់ប្រាំបួន បាន វាយលុកមកប្រទេសយើងទៅអញ្ចឹង
음. 음. 굉장히 대답을 잘하시고, 그리고 가장 어린 선생님 중에 한 분인 것 같은데 본인이 온라인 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는 분이에요. 네, 코로나 때.
어.
그래서 어,
អញ្ចឹងយើងតពីលេខប្រាំគឺលេខប្រាំមួយចាឥរិយាបថក្នុងការរៀនអញ្ចឹងសំខាន់មែន
아니 매, ពេលឃើញខ្លួនឯងតាម YouTube Facebook មិនដែរ
អឺឃើញមានអារម្មណ៍ថា
동생은 웃음이 많고 항상 유쾌합니다.
유튜브나 페이스북은 뭐 멤버십 서비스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입소문이 나면서 그 외의 아이들도 이제 본다는 거예요.
음. 아, 지금 사십 명이. 동생은 이 뉴스브리핑 캄보디아 일을 정말 즐기고 또 열정적으로 임합니다. 교민 행사가 있을 때마다 매번 취재를 하고요. 또 교민들에게 캄보디아 소식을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고자 노력합니다. 수고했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보면서 느낀 점, 전문적이다. 캄보디아 말 잘 알아듣는다.
그냥 못 알아들어도 음. <laughs>
집에 가서 기사 정리를 한다고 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취재 장면 있으면은 소개해주세요. 같이 따라오게.
힘들 텐데. 오늘은 엄청 쉬운 인터뷰였어요. 앉아서 시원한 데서.
이렇게 뭐 메신저나 이메일로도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직접 현장에 취재를 다니기도 하고 이런 게 지금 뭐 수년째 계속 하고 있는 일이죠. 편집장으로서, 기자로서.
그렇죠. 편집을 하면서도 취재를 같이 하고 있죠. 거의 모든 해외 언-, 한국 언론인들이 그럴 거예요.
우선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좋은 이야기를 전하는 거는 제 성향과 굉장히 맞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특히 캄보디아에서 어, 한국을 위해서도 캄보디아를 위해서 애쓰시는 많은 한국 분들, 또 뭐 한국을 위해서 애쓰는 캄보디아 분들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의 그 수고를 조금이라도 알릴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보람찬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또 저희는 한국 기업이 잘 돼야 저희도 잘 되는 상생하는 관계거든요.
그죠? 네, 앞으로도 좋은 소식통이 돼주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따라올게요.
네, 뉴스브리핑 캄보디아, 어, 종이신문이고 또 구시대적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또 그것만의 장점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물론 온라인으로도 발행하고 있습니다만, 어, 많은 분들이 정말 애독해 주셨으면 그게 저희한테는 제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집에 거의 다 왔다. 화이팅! 화이팅!